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 현대삼호중공업이 최근 랜섬웨어 공격을 받아 일부 행정 업무가 중단됐다면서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하는 한편 시스템을 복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삼호중공업은 하지만 생산 라인은 정상 운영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민주당 전남도당 선대위는 오늘 선거운동 전략을 논의하는 자리에서 지방선거 입후보자 투표소 책임제 실시와 지지율 높이기 캠페인 등의 선거운동 전략을 제안했고, 특히 지방선거 입후보자 투표소 책임제는 지방선거 입후보 예정자별로 대선 투표소의 투표율과 득표율을 책임지도록 해 그 결과를 지방선거 공천에 반영하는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전남연합회가 회원 등이 모금한 일억 천만 원을 전라남도에 기탁했습니다. 이번 성금은 전남노인회에서 시군지회와 주요 경로당 등의 모금함을 설치해 지난 일 년 동안 지역 어르신이 십시일반으로 모금한 것으로 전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지정 기탁해 스물두 개 시군 취약 어르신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봄철 산불 방지 대책 기간을 예년보다 십오 일 앞당긴 오늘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조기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남에선 올 들어 보성 등에서 산불이 발생해 일 점 이 헥타르의 산림이 피해를 보는 등 예년에 비해 건조한 날씨와 강한 바람이 불어 산불 위험이 높아졌다면서 전남 지역 산림 사백이십팔 군데 십오만 사천 헥타르를 입산 통제구역으로 지정 관리하고 산불 취약 지역 등산로 이백팔 개 구간 육백구십팔 킬로미터를 폐쇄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목포에서 전해드렸습니다.